토트넘의 유로파리그 우승컵을 선사한 손흥민, 이제는 명실상부한 전설. 토트넘 홋스퍼의 유로파리그 트로피를 안겨준 손흥민은 이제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구단의 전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공식 석상에서 손흥민을 살아있는 전설이라 칭했고, 우승을 축하하기 위해 모인 수많은 팬들 역시 이 발언에 열광적인 환호로 화답했습니다. 토트넘 구단 역시 공식 채널을 통해 손흥민은 유럽 대항전 트로피를 들어올린 주장들의 정예 집단에 합류했다. 그는 토트넘의 진정한 레전드다 라고 강조하며 손흥민이 토트넘을 대표하는 최고 선수로 전세계 팬들의 뇌리에 깊이 박혔음을 시사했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득점과 도움 기록면에서 토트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만큼 뛰어났지만 토트넘이 그토록 염원하던 우승 트로피, 그것도 국내 대회가 아닌 유럽 대항전 우승컵을 안겨주면서 손흥민은 그야말로 범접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글로벌 스포츠 매체 디 애슬레틱은 토트넘의 현재 선수단은 전설로 기억될 것이다. 그들은 해리 케인과 루카 모드리치가 이루지 못한 일을 해냈다. 10년간 토트넘에 헌신한 손흥민은 이제 토트넘 현대사의 최고 선수로서 케인을 넘어설 가능성이 있다. 케인이 트로피를 위해 떠났다면 손흥민은 자신을 의심하는 자들이 틀렸음을 증명하기 위해 남았다 고 평하며 손흥민이 해리 케인마저 뛰어넘는 위업을 달성하여 역대 최고의 레전드로 기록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해리 케인은 단순히 토트넘 출신을 넘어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의 주장 완장을 차고 조국을 대표하는 선수입니다. 단순한 기량만으로 평가될 선수가 아니라 잉글랜드 역대 최고 스트라이커라는 상징성까지 겸비한 인물이죠. 그런데 손흥민이 그런 해리 케인마저 뛰어넘어 토트넘의 역대 최고 선수로 기억된다는 것은 실로 경이로운 일입니다. 적어도 토트넘 팬들만큼은 해리 케인보다 손흥민을 더욱 위대한 선수로 기억할 것이라는 점은 정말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사우디 이적설, 손흥민의 미래는? 하지만 이러한 팬들의 바람과는 별개로 구단 수뇌부는 냉철한 사업적 관점에서 현재 상황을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최근 영국 매체 더 선에서 단독으로 손흥민의 사우디 이적에 관한 기사를 보도하면서 이적설에 불이 지펴졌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의 핵심 선수인 손흥민이 사우디 클럽들의 구애를 받고 있다. 그리고 토트넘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여름에 거액의 제안이 들어온다면 구단 측은 주장 손흥민을 매각하는 방안을 고려할 것이다. 알 나스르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팀을 떠나는 상황에 맞춰 사우디 리그의 부호들은 이 한국인 윙어를 호날두의 뒤를 이을 차세대 슈퍼스타로 지목했다. 이들은 손흥민이 극동아시아에서 사랑받는 선수이며 대한민국의 국가적 아이콘으로 여겨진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다. 이를 통해 사우디 프로리그가 더욱 유명해질 것이라고 믿는다라며 사우디 오일머니가 손흥민에게 본격적인 관심을 표명했음을 밝혔습니다.
우선 전제해야 할 것은 더 선이라는 매체가 기본적으로 신뢰도가 아주 높은 언론은 아니면 이른바 찌라시성 기사를 자주 다룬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단독이라는 딱지를 달고 나오는 기사는 그래도 완전히 허무맹랑한 이야기는 아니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번 손흥민의 사우디 이적설 역시 단독 타이틀을 달고 나온 기사인 만큼 100% 거짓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토트넘 구단 측에서 손흥민을 정말 팔려고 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유로파 우승 이후 손흥민은 토트넘에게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게다가 다음 시즌에는 챔피언스 리그에 진출하여 더 큰 무대에서 우승 도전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챔스 결승까지 경험했던 손흥민을 사우디에 매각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이미 토트넘은 챔스 진출로 인해 1,000억 원이 넘는 수익을 올릴 것이므로 사우디에서 터무니없는 제안을 하지 않는 이상 굳이 손흥민을 팔 이유가 없는 것이죠. 현재 레비 회장을 비롯한 토트넘 수뇌부에 대한 불만이 엄청나게 쌓여있는 현지 팬들이 살아있는 전설인 손흥민을 사우디로 보낸다면 그때는 무슨 일이 벌어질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더 선의 보도를 전적으로 믿기도 어려운 것이 다른 매체에서는 정반대되는 내용으로 손흥민을 절대 팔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토트넘 전문 매체 스퍼스 HQ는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전에 32세의 한국 슈퍼스타 손흥민에게 5천만 유로를 제안하며 상당한 관심을 표했다. 풋볼 인사이더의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은 올여름 구단 최고의 레전드에 대한 이적 제안을 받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를 지키기 위해 1년 연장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다. 챔피언스 리그에 복귀한 토트넘은 그의 경험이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고 있다라며 유로파리그 우승 후 손흥민의 위상이 완전히 변화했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의 선택, 돈이 아닌 열정. 올 시즌 손흥민의 리그 성적이 예년에 비해 다소 낮아진 것은 사실입니다. 팀 성적이 역대급으로 부진했기에 손흥민의 개인 성적도 하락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어 리그에서만 이타적인 플레이를 펼치면서도 10골 9도움을 기록하며 팀 내 최다 도움을 올린 것이 바로 주장 손흥민의 저력입니다. 리그컵이나 유로파까지 합치면 두 자릿수 득점은 이미 오래전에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을 판다고 해서 그 이상의 기량을 가진 윙어를 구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입니다. 손흥민급의 실력자는 매우 드물고 그의 리더십은 대체 불가능하기 때문에 챔피언스 리그를 위해서라도 다음 시즌까지는 손흥민을 지킬 확률이 높다고 봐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우디 이적설에 대한 반응이 꽤 뜨거운 이유는 사우디가 얼마를 제안할지 가늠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현재 시점에서 손흥민이 사우디로 갈 리는 없지만 돈은 종종 이성을 마비시키곤 합니다. 사우디는 손흥민뿐만 아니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주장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도 눈독을 들이고 있는데 최근 보도에 따르면 연봉이 무려 1.
200억 원이고 3년 계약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3,600억 원이 넘는 금액을 벌 수 있다는 것인데 이 정도 금액이면 정신을 차리기 힘들만하죠. 그렇기에 이천수 선수 역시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손흥민이 사우디로 가지 않을 이유가 없다면서 그 이유로 엄청난 연봉을 꼽았습니다. 내가 사우디에서 뛰었지만 지금 흥민이한테 연봉 350억 정도는 베팅할 거야. 1년 계약이 아니라 2년 계약하면 600억에서 700억 정도 받는 것이라면서 손흥민이 돈 때문에라도 사우디로 갈 것이고 그렇다고 해도 국민들이 비난해서는 안 된다고 자신의 견해를 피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손흥민을 응원하며 지켜본 바로는 손흥민이 돈 때문에 사우디로 갈 것이라는 생각은 솔직히 전혀 들지 않습니다. 애초에 손흥민에게 돈은 최우선 순위가 아니거든요. 손흥민의 올 시즌 연봉이 대략 180억 원 정도라서 이천수 선수가 언급한 금액을 사우디가 제시한다면 대략 2배 정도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그 정도에 흔들릴 인물이었다면 지금과 같은 평가를 받지 못했을 겁니다. 손흥민이 원했던 것은 토트넘이라는 클럽에서 역사를 쓰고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려 토트넘 팬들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었잖아요. 다음 시즌에는 챔피언스 리그까지 진출했는데 이 소중한 기회를 버리고 돈을 쫓아간다는 것은 손흥민답지 않은 행동입니다. 물론 손흥민이 사우디로 간다고 해서 비난하려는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손흥민의 자유이자 선택이지만 지금까지 손흥민의 행보를 돌이켜볼 때 그럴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것이죠. 더욱이 손흥민의 인터뷰 특징을 보면 항상 진솔함이 묻어납니다. 기자가 질문할 때도 그의 답변은 마치 바로 앞에 팬에게 대답해주듯이 솔직합니다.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인위적이지도 않습니다. 베테랑 선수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느끼는 바를 말로 잘 표현할 줄 압니다. 그렇게 볼 때 이미 손흥민은 인터뷰를 통해 기성용 선수의 명언을 인용하며 프리미어 리그에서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아있다고 밝혔습니다. 우승 하나 하면 떠난다 가 아니라 할 일이 많이 남았다 고 말이죠. 그리고 말을 하다가 잠시 멈추고 기성용 선수가 말했잖아요. 대한민국 대표팀 주장은 중국에 가지 않는다. 지금 나에게 돈은 중요하지 않다. 내가 좋아하는 리그에서 뛰는 게 가장 중요하다. 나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해야 할 일이 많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계획이 있고 그 계획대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인터뷰에서도 토트넘에서 할 일이 많다고 하지 않고 프리미어 리그라고 강조했거든요. 지금까지 지켜본 손흥민의 성격대로라면 차라리 다음 시즌까지 최선을 다해서 챔피언스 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려고 할 것입니다. 손흥민은 수많은 전문가들과 팬들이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꿈을 꾸고 팀에 끊임없이 헌신했으며 마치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듯한 우승을 이뤄냈습니다. 또다시 사람들은 말하겠죠. 뭐 여기까지다. 그 이상은 없다. 손흥민에게 불가능을 이룬 것이 한두 가지여야 말이죠. 지금 그의 존재 자체가 불가능의 영역에 있는데 다른 도전이 불가능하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선수 영입 든든하게 해서 대권 도전에 나서 봅시다. 여러분, 손흥민이 사우디에 안 간다잖아요.